탈모 개선이 되는 이세계 온천의 진실. 제이씨 스태프의
덤만추.
이라샤이마세 저 온천의 신 디안케트의 온천은 무려 효능 발군의 천연 온천입니다. 피로회복에 효과적이고 심지어 탈모와 비만도 개선되는 사기적인 효능. 아리따운 성녀님과 함께 운영 중 오픈 기념으로 싼 가격에 모시겠습니다. 할인은 이번 달까지만.
아니, 탈모랑 비만이 개선되는 정신나간 온천이 어딨어. 그리고 저 건물 아래는 던전이라 그냥 지하수를 끌어다 쓰는 거지 천연 온천이 나올 리가 없다고.
그 정도로 수상하다면 조사를 해보도록 하지. 온천수의 질, 온천수의 색과 냄새 어딜 둘러봐도 천연 온천이군. 맛도 단짠단짠이 느껴지는 최상급 온천수야. 너도 한번 마셔봐.
진짜 단짠단짠이네요.
겉으로만 보면 아무 문제 없는 천연 온천이라. 이거 보일러실까지 침투해봐야겠는데.
침입자들 막아야만 한다. 우리 온천의 비밀을 들켰다간 영업정지라고.
주인공 일행은 변장을 한 뒤 굳이 여탕을 가로질러 보일러실까지 침투하게 되고 여러 난관을 헤치고 겨우 보일러실에 들어가는데 성공.
여기가 사기 온천의 비밀이 있는 곳이군. 근데 저기에 사람이 왜 들어가 있는 거지?
외부인이 어떻게 여기 들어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성녀의 몸에서 배어나오는 물로 목욕해서 치유 효과가 나오는 것이었고 얘는 그걸로 장사를 하고 있었다고?
절대로 들키지 않을 거라고 해서 동업한 건데.
이후 온천은 성녀의 수치심으로 인해 폭발되었고 더 이상 성녀를 이용한 온천 영업은 볼 수 없었다고.